바라봐 주시고요. 다음은 오늘 예식에서 가장 중요한 순서죠. 성혼 선언이 있겠습니다. 오늘은 주례 없는 예식이기 때문에 여기 계신 모든 분을 대표하여 사회자인 제가 성혼을 선포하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지금 여러분이 축복해 주시는 가운데 신랑 박기찬 군과 신부 조하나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제 두 사람이 성스러운 부부가 되었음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십삼 일 사회자 정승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로써 두 사람은 공식적인 부부로 선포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